안녕하세요. 케코 제이쌤입니다. 오늘은 오 주차 저 매트릭스의 이해라는 주제로 함께 우리 교구를 한번 활용하는 방법을 알아볼 거예요. 그래서 육 차 시에는요, 분류라는 영역에 속하는 활동들이고요. 다양한 방식으로 분류하는 방법에 대해서 우리 아이들이 알아볼 거예요. 그래서 놀이 과정에서는 규칙성 이해하기, 기초적인 자료 수집과 결과 나타내기, 초등 과정에선 일 학년 이 학기에 규칙 찾기에 해당하는 활동들이겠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오늘 활동 목표는 다양한 기준의 매트릭스를 만들 수 있다. 모양을 기준으로 분류하고 색깔을 기준으로 분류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거예요. 자, 그럼 우리 어떤 교구인지 한번 알아봐야겠죠? 맞아요. 우리 아이들이 가장 좋아하는 교구 중에 하나가 요 리틀타운 이 교구들이에요. 보시면 너무 귀여운 동물 친구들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우리 여섯 가지 색깔 그리고 여섯 가지 모양으로 만들어진 동물 모양, 그리고 이렇게 동물 판, 색깔판, 그리고 여러 가지 칩으로 구성되어 있어서 사물을 관찰하고 속성에 따라서 분류할 수 있도록, 그리고 수세기 놀이를 함께 할 수 있도록 만들어진 교구 중에 하나예요. 자유롭게 공간을 설정해서 아이들이 분류하고 조건을 결정할 수 있는 주사위들, 동물 주사위와 색깔 주사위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 아이들이 가로, 세로를 이해하고 이렇게 매트릭스 놀이까지 함께 할 수 있도록 구성된 놀이가 오늘 배울 리틀타운 교구의 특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리틀타운 교구 같은 경우에는 우리 사물의 특징을 알고 속성별로 분류하는 기초적인 수학놀이를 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집에 있는 여러 가지 사물에 대해서 어디에 사용하는 물건인지, 색깔은 뭔지, 어떤 도형이랑 모양이 같은지, 뭐 용도나 색깔, 모양으로 속성을 살펴보면서 비교하고 분류해보는 놀이들도 함께 추가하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보시면 아까 말씀드렸죠. 우리 동물이랑 뭐 이렇게 속성 칩들이 들어가 있어요. 자, 볼게요. 이렇게 동물 구성된 칩들이 있어요. 그래서 처음에 제가 두 가지 정도만 말이랑 우리 예쁜 양이랑 놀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는 우리 친구들이 요 모양에 맞춰서 한번 밑에다가 구성을 해볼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 할 때는 아이들이 이제 위치에 대해서 잘 모르기 때문에 이렇게 구역을 조금 나눠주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구역을 나누는 역할을 하는 이 판들을 넣어서 이렇게 구역을 나눠주세요. 그래서 우리 말이랑 양이랑 한번 여기 놔둬볼게요. 그래서 보시면 아까 색깔대로 우리 여섯 가지 색깔이 있어요. 우리 양 하면 색깔들이 있어서 우리 양 밑에다가 요 양들을 넣어볼 거예요. 처음에는 똑같은 모양끼리 놔볼게요. 이런 식으로 아이들이 동물집을 보고 똑같은 동물집의 모양에 따라서 놓는 활동부터 시작하시는 거예요. 한 가지의 속성, 우리 양이라는 속성에 대해서 한번 나열하는 거예요. 우리 말도 한번 놔볼게요. 우리 맨 처음에는 아이들이 이렇게 그냥 못할 수도 있어요. 그러면 속성을 막 여러 가지 동물 놓지 말고 저처럼 한 개에서 두 개만 놓으시고, 우리 베이비들 같은 경우에는 다 채워주지 않고 이렇게 네 개 정도만 채우는 활동으로 해서 시작을 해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는 이렇게 색깔 모양 칩이 있을 거예요. 색깔 모양 칩을 올려놓고 초록 색깔 동물만 한번 모아볼 거예요. 구역을 나눠줄 수가 있어요. 그렇게 구역을 두 개에서 세 개 정도 이렇게 나눠줄 수가 있거든요. 얘한테는 주황 색깔을 모을 거고요. 얘한테는 초록 색깔을 모을 거고요. 얘는 보라색, 얘는 파란색. 요렇게 구역을 나눠서 우리 아이들이 동물을 구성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 모양은 다르지만 우리 같은 색깔끼리 한번 모아보고요. 이렇게 아이들이 처음에 색깔대로 그리고 동물의 모양대로 나눌 수 있는지 간단한 활동부터 들어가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판을 보고요. 우리 아이들이 행과 열, 그러니까 가로 세로를 이해할 수 있어야 돼요. 자, 행은 어디죠? 행? 저 항상 이게 많이 헷갈렸어요. 학교 다닐 때. 행은요, 이렇게 가로, 그리고 열은요, 이렇게 세로라고 보시면 돼요. 아이들이 모르더라도 그 용어에 대해서 한 번씩 알려주시면 되는 거예요. 속성을 두 가지를 활용했어요. 보세요. 그러면 얘는 가로는 노란 색깔이고요. 세로는 우리 말이에요. 자, 우리 아이들이 이렇게 봤을 때 어, 이거 어떻게 놓는 거 잘 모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어, 이거 봐. 말에 노란 색깔 물감이 톡 떨어졌어. 그랬더니 어? 노란 색깔 말이 되었네. 어? 그러면 우리 소는 어떤 색이 되었을까? 노란 색깔 물이 톡 떨어져서 이렇게 노란 색깔 소가 되었어. 밑에 한번 같이 해볼까? 이런 식으로 예시를 들어주시고 그 다음 건 아이들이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거예요. 말에 초록 색깔 물감이 톡 떨어졌어요. 그래서 우리 어떤 게 될까요? 이렇게, 이렇게 되겠죠. 그럼 아이들이 행이랑 열에 어떤 것이 들어가는지, 행과 열에 어떤 속성이 있는지에 따라서 놓을 수 있도록 구성된 게 요 리틀타운 교구의 특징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만약에 한 가지가 어렵으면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아이들 처음에는 이렇게 개념을 이해하는 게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많이 놓는 것이 중요하지 않아요. 한 개 아니면 이렇게 한 가지 정도로만 활용을 하시다가 전체적인 전체 매트리스를 만드실 때는요, 어머님들 이렇게 바깥에다가 우리 동물 블럭들을 놔주셔야 돼요. 그리고 뭐 오른쪽이나 왼쪽에다가 색깔 분류칩을 놔주시는 거예요. 실제로 한 사 세, 오 세 정도만 되면 잘 따라 하더라고요. 차례대로 처음엔 맞추다가요. 그 다음에는 엄마가 어, 그럼 얘랑 얘랑 여기 위치에는 뭐가 있을까? 하면서 좀 다양한 위치에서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되겠죠? 토끼. 그래서 아이들이 요 블럭들을 놓으면서 가로랑 세로를 자연스럽게 이해를 하게 됩니다. 다 채워주면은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아이들이랑 이렇게 동물놀이를 하면서 이렇게 하는데 실제로 수업에는 이렇게 하나 만들어 놓고 아이들이 그냥 동물 <laughs> 농장을 하나 만들어요. 내가 원하는 모양으로 얘를 구역을 나눈 다음에요. 네, 본인들이 여기다 이렇게 집을 세워줘요. 실제로 아이들이 이렇게 많이 가지고 놉니다. 그래서 이렇게 양을 만들어 놓기도 하고 이런 식으로 칸을 나눠서 뭐 색깔끼리만 이렇게 모으기도 하고, 그래서 이 분류칩을 통해서 동물농장 놀이도 하고 요거로 미로찾기 놀이도 하고 이렇게 하거든요. 그래서 맨 처음에 양이 가는 길을 요거로 만들어서 이렇게 미로 <laughs> 놀이도 아이들이 하더라고요. 실제로 제가 수업을 하다 보니까 아이들이 이제 교구를 가지고 정말 다양한 활동들을 해요. 정말 이렇게 미로를 만들어가지고 양 친구를 데리고 와서 미로를 통과하는 놀이도 활용하기도 하면서 아이들이 이렇게 자연스럽게 속성에 대해서 이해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이 리틀타운 가지고는 첫 번째 아까 색깔판이랑 동물판으로 분류하는 방법, 그리고 행렬에 맞춰서 동물블럭 놓는 방법, 그래서 이 곱하기 이 그리고 사 곱하기 사에서 점점 크게 확장하면서 아이들이랑 속성 하나 가지고 두 개 가지고 늘려가면서 우리 매트릭스를 구성하는 거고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리틀타운 미로 만들기 요렇게도 활용하셔도 돼요. 보시면 그 다음 게임은 요렇게 아까 주사위가 있었잖아요. 그래서 보시면 아까 색판을 제가 이렇게 놨죠. 색판을 놨었죠? 이렇게 구성을 해드렸죠? 자, 요 주사위를 이렇게 던지는 거예요. 그러면 얘가 뭐여야 돼요? 파랑 토끼예요. 요건 좀 연령 있는 친구들 같이 하면 돼요. 아까 말씀드렸던 그 활동들이 잘 하는 친구들은 이렇게 하면 파란 토끼죠. 그러면 이 파란 토끼에 맞춰서 이 위치에다가 파란 색깔 토끼를 놓는 거예요.
그럼 주사위를 이해할 수 있고 이 위치에 매트릭스도 이해할 수 있겠죠. 엄마랑 같이 게임을 하면서 이렇게 거북이가 빨간색이 돼 이런 식으로 해서 블럭을 놓는 요 주사위 게임까지 같이 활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아이들이 처음에는 이걸 가지고 동물농장을 만들어도 되고 마음껏 그냥 뭐 만약에 색깔 접시가 있다면 그 접시에 담아서 색깔 분류부터 활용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지우 같은 경우에는 얘 가지고 색깔 분류부터 시작을 했었어요. 리틀타운 교구 같은 경우에는 아이들이 그냥 꺼내만 줘도 재밌어 하기 때문에 활동들을 넣지 않고 자연스럽게 가지고 놀 수 있도록 노출을 해주시고 행과 열에 맞춰서 놓는 것들 활동들 넣어주시고 차근차근 하다 보면 우리 아이들이 자연스럽게 요 리틀타운 교구로 <laughs> 놀고 있을 겁니다. 리틀타운 교구로 할 수 있는 세 가지 방법. 첫 번째, 동물 속성에 따라서 동물 색깔에 따라서 속성을 한 가지를 가지고 분류해보는 놀이. 두 번째, 작은 나만의 농장 만들기. 아까 분류집을 통해서 이렇게 구역을 만들어서 자, 귀여운 미니 농장을 한번 만들어보는 활동. 그리고 세 번째가 리틀타운 미로 만들기. 그래서 미로를 만들고 시작 지점이랑 도착 지점에 이렇게 색깔판에 놔두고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미로 만들어서 길 찾아서 어떤 동물이 되는지 요 놀이. 그리고 주사위 던져서 색깔이랑 모양 확인하고 전체적인 매트릭스 판을 활용해서 이렇게 아까처럼 말의 노란 색깔의 위치에 이렇게 올려놓을 수 있는 활동. 요렇게 세 가지 여러 가지로 아이가 하고 싶어 하는 방식으로 진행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